밤색 땡땡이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 정말 내 눈에도 너무 예쁜 거야. 애들이 어머, 니네 엄마 너무 예쁘다. 니네 엄마야 하고 막 엄마 원피스를 만지는데 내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 엄마 손을 잡고 애들한테 자랑하고 다녀. 우리 엄마다? 막 인사시키고 선생님한테도 자랑하고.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그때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해. 그랬더니 나를 이렇게 쳐다보니 그렇게 좋아? 그래서 돌아가시고 옷장문을 열었는데 그 밤색 땡땡이 원피스가 있는 거야. 그게 몇 년 된 거겠어요. 얼마나 입었는지 다뤘어 이렇게. 근데 그걸 곱게 드라이해서 걸어놨는데 그때는 그게 무슨 마음인지 몰랐는데 제가 눈물이 터졌거든요. 그걸 붙들고 엄청 울었는데 저한테 이렇게 사랑받고 싶었던 거야. 딸내미가 좋아하고 사랑 주는 원피스인 거야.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아서 그거를 끝까지 걸어놓고 늙어서 입을 일이 없는데도 그거를. 여러분, 이 마음 공부란 냉철하고 합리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감정을 마음을 쓰면서 아픈 마음 다 이해해주고 쓰면서 냉정한 거야 동시에. 음. 일반인은 어때요? 아이고 마음에 휩쓸려서 냉철하지 않죠. 음? 아픔을 보면 너무 두려워서 급할 때 손을 못 써요. 여기 돌아오다 보면 여기 지리산이 왜 꼬불꼬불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한 번은 제가 이렇게 오다가 사고 난 걸 봤어요. 사고가 어디서 나냐면 이렇게 꼬불꼬불한 데서 그 정, 청소년들인가 봐. 마구 몰다가 앞에 오는 트럭인지 뭔지라 박아갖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사고 나면 어떠냐면요, 그냥 예쁜 모습이 아니에요. 박으니까 내장이 다 터지고. 그럼 여러분 막 이 내장이 터져서 나와 있어. 그럼 내장을 얼른 집어넣고, 안 그러면 이게 지혈이 안 되면 피가 막 흐르죠. 태자 터져나고 막 골이 터지고 이래요. 아주 흉측한 모습으로 널브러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를 막 세웠는데 가봤더니 웅성웅성하고 구경하고 있어. 이걸. 이걸 어떻게, 너무 무서운 거야. 너무. 아픔을 보는 게 너무 무서워서 웅성웅성하고 있어요. 두려워서 접근을 못하고. 이게 냉철하지 않은 거예요. 일일구에 전화만 하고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사람을 안으로 끌어넣고 이거 되지를 못하는 거죠. 빨리 오세요. 그래갖고 남자들 빨리 뭐 하냐고, 이거 사람 죽는다고. 끌어넣고 내장을 집어넣고 대충 물로 세척해서 물 좀 떠오라고 그래서 세척해서 집어넣고 이게 딱 지혈하고 있어야 돼. 이런 담요 같은 거 옷가지 같은 거 막 찢어서. 이래야 생명을 구하는데 체온이 막 떨어지잖아. 그걸 안 하고 다들 냉철해야 되는데 그거 마음 공부 안 되면 그래요. 감정에 휩쓸리고 너무 무서워서 해야 할 일을 못해. 이렇게 얼음처럼 얼어서. 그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호랑이에 물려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산다. 아니 정신이 못 차려지니까 문제지. 호랑이한테 물려갔더니 어, 혼비백산 너무 두려워. 자기 아픈 모습, 호랑이에 물려가는 자기 아픈 모습 보는 게 너무 두려워서 못 보니까 문제죠. 정신을 냉정하게 차리려면 두려움이 안 올라와야 되는데 그 두려움이 음, 나를 못 보게 하는 거야. 냉정하게 지금 내 현실을.
그래서 현실 보기 싫은 아버님들이 옛날에 어떤 짓 했어요? 술 먹고 들어오잖아. 맨날 맨정신으로 살 수가 없어. 뇌를 마취시켜갖고 내 현실을 안 보려고 그래. 자식 새끼 열 명이나 있고 나는 땅 맞이기 몇 마지밖에 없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근심 걱정 다 올라오고 너무 아프지요. 그거 안 보려고 술 먹고 때리고 자기 마음 안 보려고. 그 버림받은 그 아픔 보는 게 그렇게 무섭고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버림받은 아픔 안 보려고 대신에 쓰는 도구가 뭐냐. 여러분이 늘 썼던 도구가 있어. 미움. 예를 들어 엄마가 형하고 나하고 놓고 차별했어. 형을 더 이뻐했어. 그러면 나는 버림받은 아픔을 느껴야 되죠? 그리고 그런 나를 인정하는 게 두려운 마음을 느껴야 되죠? 그걸 안 느끼고 어떻게 했냐면 엄마한테 대들어. 엄마! 엄마는 왜 형만 좋아해? 또는 형한테 네가 형이면 다야? 이렇게 미움 쓰고 살았어요. 아픔을 안 느끼니까 대신에 아픔을 느껴야 그때 그 아픔을 느끼고 나면 그게 사랑이란 걸 알게 되고 그 두려움이, 아픔 보는 두려움이 사라지고 편안해져요. 마음이 요동치지 않고. 근데 여러분이 그걸 안 보고 그 마음 아픈 마음을 나오면 다 버리고. 응? 저도 과거에 이렇게 생각해보면 버림받은 마음 올라오면 그걸 인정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아픔, 미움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오늘 처음에 시작할 때 부르려고 했던 노래가 엄마 아리랑이에요. 이 노래 들으면 저희 엄마가 생각이 나요. 한 번도 저를 안아준 적이 없던 엄마. 저희 엄마가 그때는 그게 그렇게 미웠어요. 딴 엄마들이 아기를 안아주잖아. 나는 엄마가 자식을 안아준다는 걸 몰랐어요. 저희 엄마가 안아주질 않으니까. 그래서 저 어렸을 때 제가 이 강의 때 이게 한이 맺혔는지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서 <laughs> 저희 집 아파트 밑에 쌀집이 있었거든요. 쌀집 아들이랑 제가 동갑이었어. 여섯 살. 근데 어느 날 이제 걔랑 막 놀다가 잘 가 이랬는데 걔가 막 뛰어들어갔어요. 그랬더니 거기 엄마가 쫓아나오면서 이야기를 안 하면서 아구 내 새끼 하고 안아줘요. 근데 막 그때 마치 걔는 이 세상을 다 가진 왕이고 나는 거지 새끼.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거지 같아. 진짜 침이 흘렸을 거야 제 입에서. 아, 넌 좋겠다. 그 다음부터 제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쌀집 아줌마의 딸로 태어나리라. <laughs> 그리고 그 쌀집 애기가 제일 부러워 이 세상에서. 뭐 부잣집 자식, 뭐 돈 많은 애기 하나도 안 부러워. 공부 일 등 하는 애 안 부러워. 나는 걔가 너무 부러워서 졸졸 따라다니고 툭하면 그 쌀집에 가고 저희 엄마한테, 엄마가 비싸다고 그 쌀집에서 쌀을 안 시켜 먹어요. 딴 데 시키는데 맨날 그 쌀집에서 쌀 시키라고 하고 거기 가서 아줌마 안녕하세요 인사도 가끔 하고 그렇게 따뜻하게 안아주는 걸 너무 원했던 거지. 근데 엄마를 보면 마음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왜 엄마는 나 안 안아줘? 근데 차가, 차마 입에서 그 말이 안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미워했어. 엄마를 보면 그 마음이 올라와. 나 사랑받고 싶다. 엄마는 나 왜 안 안아줘? 이 마음이 올라오는데 이 마음이 너무 아파. 버림받은 마음이니까. 안 안아줬으니까. 너무 아프니까 이걸 말하려고 하면 두려움이 올라오면서 이거 참아버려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그 말이 안 나오고 헛소리가 나오려. 아우 엄마는 얼굴이 왜 그래? 오늘 왜 이렇게 부스시해? 머리는 그게 뭐야? 막 계속 미움을 쓰는 거야. 대, 대신에. 수치스러우니까. 근데 엄마가 죽고 나서 제가 알았어요. 저희 엄마가 단 한 번도 할머니한테 안겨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안겨본 적이 없어서 날 안아줄 수 없었다는 걸 죽고 알았어요. 그래서 이 마음 공부하면서 제가 저희 엄마 마음 느끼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 버림받은 아픔이 저보다 열 배는 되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사실은 살면서 제가 엄마 역할하고 저희 엄마가 제 딸처럼 굴었던 게 그게 그렇게 원망스러웠어요. 예전에는. 왜 딴 집 엄마처럼 나한테 엄마로 사랑 안 주고 맨날 나한테 사랑받으려고 징징거리고 애기처럼 하나. 지금은 그게 너무 이해돼요. 도시락을 못 싸가서 아들 넷에 딸 둘이었대요. 딸은 도시락을 안 싸줬어. 아들만 싸주고. 그것도 꽁보리밥으로. 그래서 저희 엄마가 빈 도시락을 가져갔대요. 너무 창피해서. 그 있는 것처럼 하고 점심시간에 나와서 물을 먹은 거야. 물 먹고 그냥 거기 서 있기가 뭐하니까 계속 걸어서 물도 다 내려가 버리더라. 어느 날 그런 말을 했거든요. 그렇게 그런 삶을 살았던 아팠던 엄마가 저를 안아줄 수 없었겠죠. 그 엄마의 아픔을 이해를 못하니까 제가 죽을 때까지 엄마를 미워했거든. 아픔을 이해하고 나서 엄마의 아픔을 딱 느끼는 순간 그 다음에 엄마에 대한 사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 아픔을 느껴야 사랑이구나. 상대의 아픔을 느껴줘야 사랑이 오는구나. 그리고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옷장을 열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엄마가 저희 엄마가 짠순이라 머리 오천 원짜리 파마에다 몸빼 바지 입고 막 학교에 오면 우리 부반장 엄마는 백바지에다가 선글라스 끼고 정형외과 집 사모님이거든. 근데 우리 엄마는 막 촌스럽게 오니까 내가 엄마 온다 그러면 막 도망다녀요. 화장실 뒤로 숨고. 안 봐. 어느 날 집에 가서 막 승질내면서 제발 오지 말라 그랬더니 도시락 네가 안 가져가서 가져, 갖다 줬대. 그래서 굶을 거야 굶을 거야 오지 마 오지 마. 창피해 엄마 창피해. 막 해버렸어요. 엄마한테. 그거 머리 그렇게 하고 막 이 고추장 묻히고 창피해 오지 마 오지 마 막 이랬어요. 그때 엄마가 아무 소리 안 하고 나가더라고. 얼마나 서러웠겠어. 딸한테 버림받은 거지, 그렇죠? 난 네가 창피해 엄마로 이 말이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저희 엄마가 학교를 왔는데 우리 반 부반장이 오더니 어머, 니네 엄마 왔는데 엄청 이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엄청 이쁘다는 말에 왜 웬일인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저희 엄마가 옛날엔 고데라는 게 있었어. 또 고데기 있죠? 이렇게 연탄불에 꽂아놨다 이렇게 마른 거 있죠? 저희 엄마가 고데를 해서 곱게 올리고 전 아직도 그게 생생하게 기억나요. 저희 엄마의 최고 이뻤던 모습으로 기억돼 있어. 고데에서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저희 엄마가 키가 작고 말랐어요. 허리도 잘록한데 거기다 이렇게 원피스, 밤색 땡땡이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 정말 내 눈에도 너무 예쁜 거야. 애들이 어머 니네 엄마 너무 예쁘다. 니네 엄마야 하고 막 엄마 원피스를 만지는데 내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 엄마 손을 잡고 애들한테 자랑하고 다녀. 우리 엄마다? 막 인사시키고 선생님한테도 자랑하고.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그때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해. 그랬더니 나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그렇게 좋아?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좋으냐고 묻고 그 다음부터 학교에서 선생님이 부르면 저희 엄마가 그 밤색 땡땡이 원피스만 입고 <laughs> 그 대학 갈 때까지 마지막 그 왜 고삼 때 수능 보기 전에 왜 입시지도 선생님 부르잖아요. 그때까지 그걸 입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엄마가 돌아가시고 옷장문을 열었는데 그 밤색 땡땡이 원피스가 있는 거야. 그게 몇 년 된 거겠어요. 저희, 제가 서른다섯 살에 저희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그 초등학교 때 입었던 그 밤색 땡땡이 걸려있는데 얼마나 입었는지 닳았어 이렇게. 근데 그걸 곱게 드라이에서 걸어놨는데 그때는 그게 무슨 마음인지 몰랐는데 제가 눈물이 터졌거든요. 그걸 붙들고 엄청 울었는데 마음 공부하면서 다시 알았어요. 저한테 이렇게 사랑받고 싶었던 거야. 딸내미가 좋아하고 사랑 주는 원피스인 거야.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아서 그거를 끝까지 걸어놓고 늙어서 입을 일이 없는데도 그거를 너무 사랑받고 싶었구나. 그때 되게 참회를 많이 했어요. 왜 나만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다고 생각했을까? 엄마가 나한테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을까? 나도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단 말을 수치스러워서 못하는데 우리 엄마는 딸한테 그걸 당연히 못했겠지. 내가 그걸 못해준 게 지금 살아계시면 내가 우리 엄마 이렇게 업어주고 아구 이뻐라 안아주고 뽀뽀 쪽 해주고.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저를 더 좋아해요. 사랑 주면 아구 아구 이뻐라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사랑을 못 받았잖아요. 엄마 아빠한테. 그래서 지난번 부경집을 갔는데 팔십 먹은 할머니가 애기 같아. 헤라님 헤라 엄마 이렇게 따라다니고 날 막 안고 화장실 뒤 <laughs> 화장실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서 있는데 뒤에 가서 막 헤라 엄마 그래서 보니까 팔십 먹은 할머니 아구 우리 늙은 딸 내가 이러지. 그렇게 사, 엄마의 사랑을 갈구하는 건 누구나 그래요. 왜 여러분 여러분은 후회 안 하기 바래요. 저처럼. 여러분의 어머니가 아무리 늙었어도 사랑받고 싶다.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더 못 받았죠. 옛날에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저희 엄마도 배를 고르면서 살았으니까. 그 버림받은 아픈 마음을 수치스럽다고. 그리고 얘기를 했다가 무슨 사랑이야 사랑은 이렇게 거절당할까 봐 무서워서 다 버리고 살았던 거예요. 그 아픈 마음 한 자락을 여러분이 여기 와서 꺼내봐야 돼. 그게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오기 전부터 분노가 올라왔을 거야 많이. 왜? 그 아픈 마음을 왜 보라고 하는 거야? 왜? 나한테 왜 보라고 하는 거야? 제발. 보기 싫어. 화내는 거야. 화내고 막 살인하고 이런 애기들은 다 그 화난 애기예요. 옛날에 왜 그 신창원이라는 도둑이 있었죠. 그 아기가 이런 말 했어요. 아버지가 나한테 칭찬 한 번만 해줬어도 난 이렇게 안 됐다. 화난 애기야. 엄청 똑똑하고 공부 잘했대요. 근데 아버지가 칭찬 한 번을 안 해준 거야. 어느 날 아기가 학용품을 훔쳤대요. 그럴 수 있지, 그치? 여러분 도둑질 안 해본 분 있어? 안 해봤어? 나, <laughs> 나 어렸을 때 또 나의 비하가 나오네. 어렸을 때 아빠한테 아빠 십 원만, 신, 오 원, 오 원만, 신호등 사탕이 오 원이었어. 나 아직도 기억나요. 빨강, <laughs> 초록, 노랑 요게 신호등 사탕인데 오 원이었어요. 그래서 아빠 오 원만 하면 아빠가 아빠 눈 봐 맨날 이랬어요. 안 무서워. 오 원이나 내놔. 그러면 <laughs> 저희 아빠가 아빠 눈 봐 맨날 그러면 재미도 없어. 맨날 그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 어느 날 훔치기로 작정을 한 거야. <laughs> 그래서 가게를 갔어요. 가게 갔는데 이제 거기에 가게 주인이 고시생이었던 것 같아. 총각이. 막 이제 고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 애기가 무슨 뭐 이렇게 사기 쓰리꾼도 아니고 그게 소리가 나지 않았겠어요? 막 부시럭부시럭 이거를 주머니에 반짝 넣어 훔치는 거지. <laughs> 근데 이 아저씨가 얼굴도 안 들어요. 그럼 나 다 훔쳤으면 인사를 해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면 이 아저씨가 그래 잘 가 또 와 아가야 이래. 그러면 또 나 신나게 까먹고 한 한 달을 훔친 것 같아. 근데 그때는 그게 이상한 줄 몰랐어요. 그리고 교회 학교에 갔는데 선생님이 훔치는 애기는 지옥 간다는 거야. <laughs> 그때 너무 무서워서 막 울고불고 기도, 하나님 이제 다시는 안 훔칠게요. 잘못했어요. 이러고 다시는 안 갔어. 그리고 그 가게 발걸음도 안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저씨가 아, 꼬마 아가씨 요새 왜 안 와? 그래 나보고. 그래서 어, 너무 무서워서 네 갈게요. 안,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좀 막았어요. 세월이 흘러서 제가 이제 약사가 되고 약국을 하면서 가끔씩 문득 의문이 들었어. 몰랐을 리가 없죠, 여러분. 부시럭 부시럭 다 집어넣는데, 그치? 그걸 알았어요. 그냥 내비둔 거야. 애가 귀여우니까. 없으니까 저러나 보다. 그냥 알았어요. 그걸 마음으로. 그런 다음에 저도 우리 약국에 오면 애기들이 좀 훔쳐가요. <laughs> 꼬맹이들은 엄마 몰래 엄마 이거 사줘 그래도 안 사주면 이렇게 스리슬쩍. 한 번은 잡혀온 애기 있었어. 엄마한테. 얘가 이걸 가져왔다 그랬어. 내가 애한테 눈을 이렇게 하고 아이고 내가 준 건데 너 얘기 왜 안 했어? 그랬더니 엄마가 아 그래요? 진작 얘기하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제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 아기가 그 다음날 학교에서 이제 수업 끝나고 약국문을 이렇게 열더니 아줌마 이제 미안한 거야. 근데 나한테 이렇게 탁자에 뭘 올려놔. 꽃! 뭐 꽃을 만들었는데 어버이날이라고 엄마 아빠 꽃을 만들었는데 약사님 주려고 가져왔대. 가끔씩 그렇게 저한테 인생을 살면서 사랑을 준, 그때 저를 상처 주고 아프게 했더라면. 근데 그 신창원이 그런 거야. 학용품을 훔쳤는데 학용품 그 문구점 아저씨가 얘를 끌고 온 거야. 아버지한테. 얘가 훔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혼내지만 아가 너 갖고 싶었어? 돈이 없었겠지, 그치? 어, 아빠한테 얘기해야지. 이랬어야 되는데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마음을 하나도 이해 안 해주면서 신고를 한 거예요. 그 소년원에 갔대요. 그럼 여러분 소년원에 간 게 아픔이 아니야.
얼마나 냉정하게 버린 거야. 여러분, 그 그렇게 잘못하는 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거든. 너무 갖고 싶어서 딸려가거든, 애기가. 마음에 힘이 없어서. 이럴 때 한번 혼내키고 사랑으로 안아주고 오히려 연필 한 자루 사주면 괜찮을 건데. 그 갔다 온 다음부터 그 버림받은 그 분노한 아기가 복수하기 시작한 거야. 내가 이렇게 결심했대요. 정말 마음으로. 내가 아홉 시 티비에 가장 나쁜 놈으로 나와서 당신 아들이 얼마나 나쁜 놈인지 보여줘서 당신이 얼굴을 들고 이 땅에 못 살게 하겠다. 이렇게 복수심에. 그 복수심으로 살아왔는데 감옥에 이 사람이 있을 때 아버지가 죽었는데 엄청 울었대요. 그 복수심이 자기 삶의 원동력이었는데 그 복수심이 여러분 왜 울었을까? 그렇게 복수하고 싶었던 아버지가 죽었는데 왜 울었을까? 너무 사랑했으니까. 사랑했는데 그걸 제대로 못 전하고 아빠가 자꾸 버리니까 대신에 미움으로 복수심, 애증으로 전했던 거야. 이제 복수할 대상인 아버지. 복수심 대신 사랑을 못 전한 한이 올라온 거예요. 그렇게 울어, 밤새도록 울었다고 그 교도관이 이렇게 적은 걸 보고 제가 그 마음이 올라와서 엄청 눈물이 나더라고. 그 아기가 너무 아픈 거지. 이제 아버지한테 복수하는 것도 나를 봐주세요. 나를 봐주세요. 이거거든요. 응? 그 지난번에 텔레비전 드라마에 보니까 손주를 엄마 아빠가 다 도망가고 손주를 키우는 할머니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 손주가 어떻게 하다가 다른 애를 이렇게 칼로 찔러나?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다가 그리고 감옥에 가게 됐는데 할머니가 감옥에 왔어요. 그러면 사람을 찔렀으니까 아이고 이놈 새끼야 왜 그랬니 뭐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할머니가 단 한마디 그 말이 없어. 보자마자 막 울면서 얼마나 힘드냐고. 그러면서 경찰 어? 경찰관 날이 나를 넣어주시오. 내 불쌍한 손주 좀 꺼내다. 불쌍하다고 계속 불쌍한 손주 꺼내달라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막 울어요. 울고 이제 감방에 거기 딱 들어가더니 옆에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다시는 여기 들어오지 않을 거야. 불쌍한 우리 할머니를 할머니 보고 다시는 오지 말라고. 근데 막 울면서 나간 할머니를 보고 들어왔거든. 밤새도록 울면서 할머니가 마음 아파하는 걸 느끼니까 참회하게 되죠. 아픈 마음을 이해 안 해주고 교도소에 가두고 죄명을 물어서 벌을 줘서 고칠 수 없는 거예요. 아파서 그런 거거든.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해서 딸려가는데 여러분 그게 너무너무 많이 버림받은 사람이 그렇게 범죄인도 되고 자살도 하고 죽고 싶은 아픈 마음. 이번에 온 기수 여러분들의 마음 중에 제일 큰 마음이 뭔지 아세요? 제가 삼 일 정도 내내 올라왔던 마음이 있어. 미리 예고편을 때려 마음은. <laughs> 헤라 엄마는 동물이야 몸이. 그래서 밤만 되면 오셔. 여러분의 영가들이 다 왔어. 조상이. 다 한 맺혀서 죽었어. 어떤 마음? 죽임당한 마음.
그래서 죽고 싶었던 마음. 그 죽고 싶은 마음을 이해 못 받고 아프게 죽은 사람들, 자살도 하고 죽임도 당하고, 그리고 이렇게 아픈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아서 아픈 마음을 보면 막 그 죽고 싶은 아픔이 엄청나요. 죽고 싶고 죽이고 싶고. 누구를? 나를. 어떤 나? 버림받은 나. 열등한 나를. 얼마나 아프면 버림받은 나를 얼마나 조상대대로 버렸으면 그걸 보는 순간 그냥 죽고 싶어. 죽이고 싶어 나를. 여러분 살면서 나를 죽이고 싶은 적 있잖아. 그렇죠? 막 화가 날 때 그거야. 내가 뭔 실수를 했는데 적반하장으로 지가 화내는 애기들 있지. 그건 뭐야? 자기를 죽이고 싶은 거예요. 자식이 잘못했는데 막 화내, 화내는 엄마 아빠 전부 자기 열등이를 투사하는 거예요. 자식을 통해 자기 열등이를 보는 거야. 남의 새끼가 잘못한 거 보고 화가 안 나. 자기를 투사 안 하거든. 내 자식은 나로 투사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 내 열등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아파서 죽이고 싶어. 또는 너무 아파서 안 보고 싶어. 의절해버리는 거야. 버려버려. 너무 아프니까. 두려워. 그 아픔 보는 게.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 버림받은 아픔 마음 한 자락 알아주는 게 사실은 인생을 바꾸는 거지. 한 번은 어떤 분이 왔냐면 거의 그러니까 깡패 여기 문신을 했어. 전과 십이 번, 뭐 십삼 번 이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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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laughs> 근데 누구가 이래 딱 오더니 첫 마디가 딱 앉더니 이래. 혜라님, 나 내일 아침에 갈 줄 모릅니다. 퇴소할 줄 몰라요. 나 잡지 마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 네, 안 잡을게요. 네, 안 잡을게요. 커피 한 잔 타보시오. 이래요. <laughs> 아, 네. <laughs> 커피 한 잔. 내가 커피 딱 마시면서 이제 어떻게 하냐고 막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이제 저랑 그래서 친해졌어요. 이게 마음을 안 열지 아픔이 큰 사람. 그래서 한 두세 번 하고 커피 좀 타주고 그랬더니 이제 좀 친해졌어. 근데 그분이 개미움 덩어리거든. 깡패 조폭으로 살아서 얼마나 사람을 때리고 그랬어. 그래서 당신 아플 거다. 강의 시작하면 아플 거다. 그랬더니 어허 뭐 그래 뭐 아플 거예요. 막 이러더라고요 이분이. 근데 이제 이렇게 앞에 앉았어. 앞에 앉으라고 이렇게 앉았어. 근데 강의 딱 시작하자마자 조금 있으니까 막 이분이 막 절뚝거리고 일어나. 뒤에 가더니 막 이렇게 걸어다니더라고요. 너무 아프니까. 강의가 딱 끝나니까 안 아픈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유 이게 그냥 있는 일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강의 시간마다 그러네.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저한테 질문하러 와서 왜 아프냐고 그래서 당신 속에 자기를 죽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 그게 아픔이다. 버림받은 나, 열등한 나를 너무 아프니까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 사랑을 받으면 걔가 살 수가 없다. 죽이고 싶은 마음은 미움이죠. 미움 중에 극에 달한 미움이지, 그치? 근데 제가 강의할 때 여러분 헤라 엄마는 말로 사랑해 이게 아니에요. 온몸에서 그냥 사랑 파동이 뿡뿡 나가. 말을 하면 그 마을에서 에너지가 나가거든. 막 가서 치는 거예요, 몸을. 그 이 죽고 싶은, 죽이, 자기를 죽이고 싶은 에고가 얼마나 힘들겠어. 아파 죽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눈물이 쭈르륵 나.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굉장히 공부를 잘했대요. 근데 아버지가 그러더래. 공부 다 필요 없다. 사람은 일을 잘해야 된다. 소 여물이나 먹여라. 그래서 애들하고 놀지도 못하고 일찍 일찍 집에 와서 소 여물을 그렇게 먹였대. 칭찬 한 번은 안 해주더래. 그리고 엄마 아빠 부부싸움 하면 자기는 이제 처맞고 자는 게 일상이고.
엄마한테 이제 아버지한테 사랑 포기하고 엄마한테 사랑 좀 받으려고 하는데 엄마가 어느 날 부부싸움 하고 나서 자기한테 화풀이하다 이러더래. 옆집에 있는 아기 영철이는 전교 일 등 할 때 하는데 너는 뭐니 이러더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에 매진했대. 밤잠을 안 자고 공부를 했대요. 그랬더니 자기 중학교 삼 학년 때 자기 중학교 생긴 이래 최초로 올백을 맞은 거예요. 이 아기가. 육 개월 동안 코피나게 공부해서. 얼마나 좋았겠어. 드디어 우리 엄마한테 칭찬 한번 받는구나. 그리고 막 이걸 들고 정말 바람 같은 속도로 집에 왔대요. 근데 엄마가 애석하게도 그날 세계 이 차 대전을 한 거지, 아버지랑. 막 싸고 기분이 머리까지 나서 이렇게 불쏘시개로 이렇게 아궁이에 불을 떼고 있는데, 엄마, 엄마 우리 중학교 생긴 이래 이거 나 이거 백 점 올백 처음이래. 어, 그리고 막 좋아서 일단 이 애기는 사랑받고 싶은 마음 가득해서 주니까 엄마가 그걸 탁 봤더니 그냥 아궁이에 불에다 이렇게 넣어버렸대요. 근데 그분이 그때 이렇게 얘기해. 정말로 소리가 들렸어요, 헤라님. 뭐가 쿵 떨어졌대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포기하는 소리겠지? 그 다음에 거대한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리대요. 철커덕. 마음의 빗장을 닫아버린 거야. 그건 뭐예요? 더 이상 사랑받기 위해 애쓰지 않으리라. 포기한 거죠. 그 길로 울면서 뛰쳐나가서 서울에 올라와서 깡패가 된 거예요. 깡패 속으로 들어가서 주먹질을 하고 삥 뜯고 이럴 때마다 개분노가 미운 거죠. 사랑 못 받은 이 아이가 그 아픔을 그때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움을 쓰고 사는 거야. 그래서 교도소를 내 집처럼 들락거리면서 들어갈 때마다 엄마 아빠 생각하면 증오심이 올라오면서 좋았대요. 봐봐, 네 아들 꼬라지가 이거야. 이렇게 살았는데 전과 십이 범이 되고 이제 머리가 쉬고 오십이 넘고 육십이 다 된 나이에 또 그 짓을 해서 또 훔치고 그래서 법정에 딱 섰는데 그날따라 그 판사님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내가 그때 엄마한테 그런 일을 당했어도 그때 뛰쳐나오지 않고 계속 공부했더라면 내가 저 판사님이 앉아있는 저기 앉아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자기한테 너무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머리 좋고 공부 잘하고 똑똑했던 내 나를 망친 게 엄마 아빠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나였구나. 엄마도 그때 힘들었는데 아빠한테 얻어맞고 부부싸움에서 힘들었을 텐데 그 마음을 이해 안 해주고 나만 사랑받겠다고 하면서 막 눈물이 났대요. 엄마도 이해 못 해준 걸 알았고 엄마를 버린 걸 알았고 버림받았는 줄 알았더니 엄마를 버리고 나온 걸 알았고 그 뒤에 엄마가 얼마나 아팠을지 자기가 자기 자신도 버리고 함부로 산 걸 아는 거예요. 아픔을 안 느끼고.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막 눈물이 나더래요. 엉엉엉 막 울었대. 그랬더니 범죄를 너무 많이 저질러서 이번에 혹독한 그걸 받아야 되잖아. 그치? 근데 판사님이 <laughs> 계속 우니까 피고는 죄를 뉘우치니까 네, 죽여주십시오 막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판사님이 너무 뉘우친다고 <laughs> 집행유예. 그래서 신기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음. 그리고 났더니 어떤 아는 후배가 와서 얘 헤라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형 한번 가봐. 거기 가면 형이 마음을 다쳐서 그래. 그래서 나를 알게 되고 저한테 와서 그 얘기를 하면서 엄청 울더라고요. 그 아픈 애기가. 아픔을 인정 안 하면 나도 미워하는 것이고 상대도 그렇게 미움 주는 거예요. 미움으로 살게 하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면 나를 사랑하는 길이고 상대도 미안한 거 알겠지. 엄마가 나중에는. 상대도 사랑하는 길이고. 현대인은 자기 마음의 아픔을 안 보려고. 그게 너무 아프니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 아기가. 상담하는데 내가 정말 눈물이 그 아기가 그때 얘기를 하는데 정말 같이 끌어안고 울었다니까. 그 불쏘시개 이렇게 딱 들어갈 때 어, 여기서 정말 여러분 그 막 칼로다가 심장을 제가 막 울음이 터지니까 자기도 울고 나도 울고 뭐 상담하다 이게 막 한 삼십 분 운 것 같아. 이게 막 그 막 너무 아프죠. 칼로 찔린 것보다 더 아파 그게. 여러분은 마음을 인정을 안 해. 칼로 찔린 건 아프다고 막 가서 상처 수술하는데 마음이 아픈 건 이거 뭐 괜찮아 이러고서 막 피가 질질 흐르는 채로. 어떤 아기는 보면 그냥 눈물이 그냥 나오는 아기가 있어. 그냥 상처가 다 노출된 채로. 여기 와서 그 상처를 한번 봐주는 게 연고 바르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서 상처를 못 보지. 여러분 여기 총알 맞은 상처를 못 보잖아. 그치? 그렇듯이 여러분의 마음의 상처 크면 못 봐. 그게 아파서. 봐야 돼. 치료해야 돼. 그리고 연고 바를 때 아파갖고 아! 못 바르죠? 근데 이렇게 발라줘야 돼. 용감하게 그걸 해야 여러분 상처에 새살이 돋고. 이 세상은 뭐죠? 안 아프고 살길 바라면 안 돼. 안 아프고 안 아프고 살길 바래요? 여러분 안 아프길 원하면 저 무덤에 가보세요. 그 무덤에 있어. 다 안 아픈 사람들은. 그렇죠? 어. 이게 굳은 살이 배겨서 이렇게 좀 맞아도 그 아픔 인정하고 느낄 수가 있는 거야.